영종의 중심에서 만나는 푸르지오 대단지. 안녕하세요. 영종 하늘도시에서 인사드리는 추혜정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한 손님 개그맨 송병철님과 함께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송병철입니다.
네, 정말 반갑습니다.
네네.
오늘 송병철 씨와 함께 이곳 운서역 푸르지오 더 스카이를 소개해드릴 생각에 저도 너무 기대가 됐거든요.
그래.
<laughs> 아, 아, 티가 났나요?
진심이신가요? 너무 건조한데요?
<laughs> 진짜예요.
아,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예.
네.
사실 저도 오늘 소개해드릴 이곳에 대해서 정말 궁금했거든요.
어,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세요?
그럼요, 당연하죠. 아마 시청자분들도 같은 이유일 것 같은데요. 일단 들어가 볼까요?
가시죠.
네. 와, 여기가 운서역 푸르지오 더 스카이 모델하우스군요.
네, 맞아요.
야.
<laughs>
안녕하세요.
어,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여기 사인에 이따 해드릴게요.
아, 예.
예. 아, 나가세요.
<laughs>
아, 병철 씨 분양 소장님이세요. <laughs>
아유, 소장님이 죄송합니다. 바쁘실 텐데. 예, 예.
두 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소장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운서역 푸르지오 더 스카이의 분양소장 최준혁입니다. 두 분 오신다는 소식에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아, 예. 이 소장님이 계셔서 그런 건지, 뭐 푸르지오가 지어서 그런 건지, 모델하우스부터 굉장히 쾌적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럼 자유롭게 둘러보시고 혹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아, 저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 있습니다. 예. 그 바로 여쭤볼게요. 이곳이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라고 들었거든요. 다들 그래서 더 좋다고 하던데 그게 자세히 뭔지 잘 몰라서요.
오, 병철 씨 운서역 푸르지오 더 스카이에 관심이 많으셨네요. <laughs>
병철 씨 혹시 최근 부동산 뉴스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그럼요. 사실 제가요, 내 집 마련에 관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자주 보는데 요즘 그 대부분 잇따른 규제와 전세난에 대해 뉴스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사실 저도 이 젊은 층의 청약 가점으로 신축 아파트를 분양받는 건 좀 힘들겠더라고요.
맞아요. 아파트 청약제도 기준이 한층 까다로워지면서 실수요자인 삼, 사십 대 내에 내 집 마련은 하늘의 별따기가 되었잖아요.
예.
네.
그래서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는 요즘 같은 시기에 주거의 새로운 해법을 제시해드립니다. 바로 무주택자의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 공급 정책이기 때문이죠.
아, 그러면은 무주택자를 위한 주택이면 무주택자에게 우선으로 공급되나요?
맞습니다.
오호.
대한민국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라면 별도의 조건과 청약통장 없이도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
와, 벌써 솔깃하시죠?
네네.
여기에 재산세와 취득세 등 각종 세금 부담도 없기 때문에 최근에 더욱 주목받고 있다고 해요.
와, 이 좋은 걸 저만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럼 거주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아, 그 부분 제가 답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최대 팔 년간 내 집처럼 안심하고 거주하실 수 있고요. 주변 시세의 팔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책정된 임대료는 상승률 역시 연 이 퍼센트 이내로 아주 합리적이어서 안정적인 주거가 가능하다고 해요. 맞죠, 소장님?
네, 맞습니다.
오.
아, 푸르지오의 프리미엄 라이프는 그대로 누리시면서 공공성을 고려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마음 편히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푸르지오만의 프리미엄 민간임대 아파트거든요.
어, 그 생각해 보니까 그 인천공항에서 일하시면 출퇴근 시간은 물론이고 교통비나 이 톨게이트 비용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음, 맞아요.
솔직히 그 돈이면 차라리 여기서 살면서 시간도 아끼고 편하게 사는 게 훨씬 낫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이게 진정한 워라밸이잖아요.
맞아요. 요즘 또 워라밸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게다가 민간 임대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거주하더라도 주택 수에는 포함되지 않거든요. 재당첨 제한이 없어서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 부담도 없고요. 솔직히 망설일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누가 망설일까요? 어쩐지 운서역 푸르지오 더 스카이를 검색해 보니까 이 관련 정보들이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냥 푸르지오라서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가 보다 했는데 이런 이유도 있었네요.
이제 궁금증이 좀 해결됐나요?
네. <laughs>
그럼 지금부터 저희 최혜정 씨와 함께 지역도부터 자유스럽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소장님, 자세한 설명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따 또 궁금한 게 있거나 너무 보고 싶어지면 또 찾아올 겁니다.
네. <laughs>
네, 그럼 바쁜 소장님은 이만 보내드리고 저와 함께 이곳의 입지부터 살펴볼까요?
가시죠.
네.
같이 가시죠.